Too many times, 너무나 많은 경우에 그냥 부사야. 너무나 많은 경우에 사람들이 특히 오늘날의 세대에서, 특히 오늘날 세대에서의 사람들이, 이게 주어죠. 맞아? 야가 주어냐? 이게 주어야? 야가 주어라고. 그러니까 뭐야? Expect 해야죠. 일단 expect 하면 돼, 안 돼? 야가 주어가 아니라 단수가 아니라고. 주어가. 주어가 사람들 복수라고. 그러니까 expect 써야죠. 오늘날 오늘날 세대에 있는 특히 이러한 사람들이 만약 expect 기대한대. Things 일들이 뭐하길 기대해? To just happen 단지 발생하기를 기대한대. Overnight 하룻밤 사이에. 하룻밤 사이에 일어나길 기대. 빨리빨리 쉽게. 어? 오늘날 세대 사람들은 모든 일이 빨리 일어나길 기, 어, 기대한다고. 오형식 대부분 동사니까 목적 보어 자리 to부정사 써야 돼. To happen. 맞아? When we have these false expectations, 우리가 가지고 있을 때, 이러한 잘못된 기대를 가지고 있을 때, 이러한 잘못된 기대가 뭐냐? 이러한 이러한 잘못된 기대를 뭐야? 앞에서 뭐, 뭘 기대한다 했냐? 모든 일이 빨리빨리 발생하기를. 이거 맞아? 모든 일이 빨리빨리 발생하기를 하는 기대. 모든 일이 빨리 빨리빨리 발생하기를 하는 기대. 그 기대가 이러한 잘못된 이 기대감을 우리가 가지고 있을 때 그것은 tend to 뭐만 경향이 있다. Discourage 뭐하는데 막는 경향이 있대요. 뭘 막아? 우리가 계속하는 걸 막는데 to forward, to move forward 앞으로 나아가는 것을 앞으로 나아가는 것을 계속하는 걸 막는 경향이 있다고요. 됐어요? 이게 뭔데? 이게 뭐야? 이거 잘못된 기대를 가지고 있을 때 모든 일이 빨리빨리 일어나길 기대한다. 이 잘못된 기대, 빠른 기대, 빠른 기대를 가지고 있을 때 그거는 뭐만 경향이 있다고? Tend to 부정, tend to 부정사 뭐만 경향이 있다. 막는 경향이 있다고. 우리가 계속하는 것을 앞으로 나아가는 것. 쉽게 뭐야? 발전하는 것. 또는 성공하는 걸 막아버리는 것. 그러니까 좋은 거 나쁜 거야? 나쁜 거라고. 빨간색이라고. 근데 지금도 중요한 건 <clears throat> discourage A from ing죠. Discourage A from ing라고. 반드시 뭐 써야 돼? From ing 써야 돼. 해석을 A가 ing 하는 것을 막다는 뜻이야. 오케이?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건 반드시 이 discourage 자리에 뭘 쓸 수 있어? Keep을 써도 돼요. 원래 선생님 keep은 유지하다 아닙니까? 근데 keep 목적어 from ing 구문에서는 keep이 막다라는 뜻이야. 오케이? 그러니까 여기 keep을 써도 맞다고. Keep을 써도 된다고. 알겠어? Because this is a high-tech society. 아, 지금이 첨단 기술 사회이기 때문에 모든 것이 우리가 원하는 모든 것이 has to 뭐뭐 해야 된다. Has to be 있어야 된대. 어디에? Within the parameters of our comfort and convenience. 우리의 편안함과 편리함의 그런 제한 내에 있어야 된대요. 이 말을 왜 하는 거야 갑자기?
우리가 지금 이 상태 앞에서 뭘 강조했어? 빠르게 빠르게를 강조했잖아. 그러니까 우리한테도 지금 편안함과 편리함의 제한 내에 있어야 한단 말이야. 뭐야? 우리가 원하는 대로 일이 이루어져야 한다 이 말이야. 어떻게? 빠르게. 알겠어? 우리가 지금 첨단 기술 사회에 살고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뭐야? 모든 일이 빠르게 빠르게 진행되기를 원한다 이 말이야. 어차피 똑같은 말이야. 알겠어? 그러니까 이거 내에 있어야 한단 말이 뭐야? 빠르게 빠르게 이거라고. 만약에 그 일이 그 일이 충분히 빠르게 일어나지 않으면, 이 두 개 자리 바꾸면 안 돼. 이 두 개 자리 바꾸면 안 돼. Enough fast 하면 안 돼. Enough fast 하면 안 된다고. 만약에 여기서 이 it은 뭘 받아준 거야? 여기서 이 it은 뭘 받아준 거야? 모든 일이야. Everything. 우리가 원하는 모든 일. 우리가 원하는 모든 일이라고. 만약에 모든 일, 우리가 원하는 모든 일이 일어나지 않는다면, 발생하지 않는다면, 충분히 빠르게 발생하지 않으면 we were tempted. 우리는 뭐 한대? 유혹 당한다. be p p 수동태. 우리는 유혹 당한다. 뭐 하도록? To lose interest. 흥미를 잃도록 유혹 당하도록. 흥미를 잃도록 유혹을 당하게 된다고. 흥미를 잃어버린다고요. 빠르지 않으면. 빠르지 않으면 흥미를 잃어버린다고. 됐냐? 빨리. 빨리. 빨리가 아니면 싫어 이거죠. 빨리가 아니면 싫다고. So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don't want, 원하지 않아. 원하지 않는다. To take time it requires to be successful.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원하지 않아. 갖는 것을 원하지 않는데, 시간을 갖는 걸 원하지 않는데, 근데 그 시간이 어떤 시간이냐면, 어떤 시간을 갖지, 갖기를 원하지 않냐면 성공하는 것이 to be successful, 성공하는 것이 필요로 하는 그러한 시간을 갖는 걸 원하지 않는다고. 이건 뭔 말일까? 이거 무슨 말이야? 이거 무슨 말이야?
오래 걸리는데.
오래 걸린다 이거죠. 오래 걸린다고요. 대비된다고. 빨간색과 대비되는 개념이라고 지금. 그러니까 사람들이 빨리빨리 원하기 때문에 충분한 시간이 걸린다. 좀 오랜 시간이 걸려. 성공하려면 좀 오랜 시간이 걸려라는 걸 받아들이지 않는다 이 말이야. 알겠어? 그냥 문, 문법적으로 이 it은 가짜 주어고, 이 it은 가짜 주어, 그 다음에 이게 동사, 그 다음에 이게 to부정사죠. to부정사 하는 것은 뭐 한다고? 뭔가를 요구한다 이거야. 지금 이 뒤에 뭐가 없어? 목적어 없네? 목적어 없다고. 그럼 뭐가 생각나? 여기 지금 목적어가 없다고요. 뭐가 생각나? 목관대가 생략돼 있죠. 여기 목적격 관계대명사 which나 that이 생략돼 있다고. 목관대 which나 that이 생략돼 있다고. 여기에 반드시 목적어 자리가 비어 있어야 돼. 알겠어?
성공이라는 건 성공이라는 건 아니야. 뭐가 아니야. 문제가 아니래. Mere desire. 단순한 욕망의 문제가 아니라고. 그래서 이 그래서 굳이 단순한 욕망이라는 건 뭘까? 그러니까 내가 원한다고 막 원하니까 빨리빨리 이루어지길 바라는 거 아니야. 맞아? 단순한 욕망의 문제가 아니라고. 성공은 아니라고. not이라고 not. 원한다고 해서 막 성공이 바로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이 말이야. 즉 다시 말하면 맨 마지막 문장의 주제문이죠. 대놓고 답, 정답의 단서가 여기 있죠. 즉 다시 말하면 세미콜론 You should develop patience in order to achieve it. 너는 그것을 이루기 위해서 in order to 부정사 뭐뭐 하기 위해서 그것을 이루기 위해서 뭐한다? 인내심을 길러야 한다. 그것이 뭐예요? 성공이지. 성공을 이루기 위해서는 뭐 한다고? 인내심을 길러야 한다. 시간이 필요하다고요. Have you fallen prey? Fall prey to죠. Fall prey to 뭐뭐에 먹잇감이 된 적이 있냐? Have 피피 현재 완료죠. 뭐뭐 한 적이 있냐 이거. 너는 먹잇감 된 적이 있냐? Impatience. 조바심에. Patience는 뭐라고? 인내심인데 in이 붙어가지고 반대말에 인내심이 없으면 이거죠. 그러니까 조바심에 먹잇감이 된 적이 있냐? <laughs> 그럼 잘못하고 있는 거라고. Great things, 위대한 것들은 필요해. 뭐가? 이룰, 이룰 시간이 필요하다 이거죠. 성공은 성공은 뭐가 필요해? 시간이 필요하다. 기다려야 한다. 인내심을 가져야 한다. 다 이거야. 성공하기 위해서는 인내심을 길러야 한다. 성공하기 위해서는 인내심을 길러야 한다.